限界。握力ねえ。信じろ自分を。奇跡よ。ギアが思わず上がっちゃいますよ。また上げた。チャンスじゃなくてピンチだよ。頼むから動いてくれ。体。一をすぐそこまで来てるんだ。
안녕하세요, 팔구브로스입니다. 브로님들, 유럽의 삼 대 스포츠가 뭔지 아시나요? 손흥민의 위상을 느낄 수 있듯 축구는 당연히 포함되고 모터스포츠의 최정점인 에프원도 그 중에 하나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과연 무엇일까요? 로드바이크계의 그랜드 투어라고 불리며 많게는 수천 킬로미터를 자전거 타고 달리는 세상에서 가장 극한의 스포츠인 뚜르드 프랑스입니다. 예전 영상에선 산악 자전거 대회들을 다뤘지만 오늘은 로드바이크 신들의 대회인 뚜르드 프랑스에 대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뚜르드 프랑스, 프랑스 하면 딱 떠오르는 몇 가지들이 있죠. 에르메스, 루이비통 등 여러 명품들과 파리의 에펠탑, 그리고 자전거를 타지 않는 사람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뚜르드 프랑스가 있습니다. 올림픽과 월드컵에 이어 스포츠 행사 중 세 번째로 큰 규모를 자랑하는 이 대회는 세계 각국의 오백 개가 넘는 언론사와 이천 명의 취재기자단도 함께하는데 중계 영상을 보는 시청자도 삼십오억 명 정도라고 합니다. 육십억 인구에서 삼십오억 명이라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여튼 뚜르드 프랑스는 프랑스의 아름다운 풍경을 배경으로 치러지는데 세계적인 화가 반고흐가 그렸던 밀밭도 달리며 뭔가 한 폭의 그림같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어떻게 개최되었는지 역사를 잠시 살펴보자면 천구백삼 년 프랑스의 스포츠 전문 신문사였던 로토는 신문 발행 부수를 늘려보고자 아예 대회를 만들게 됩니다. 첫 기획은 자전거를 타고 프랑스 전역을 다 도는 오 주일짜리 코스였지만 너무 빡셌던 탓일까요? 참가 지원자가 열다섯 명에 그치며 이슈거리가 되지도 않을 것 같았죠. 그래서 코스의 길이를 줄이고 여섯 개 스테이지로 나누며 파리에서 리옹, 마르세유, 툴루즈, 보르도, 낭트를 거쳐 다시 파리로 돌아오는 코스로 변경하며 육십 명의 참가자들과 함께 뚜르드 프랑스는 처음 개최되었습니다. 코스를 줄였다고는 해도 이천삼백 킬로미터의 거리는 절대 짧지만은 않았고 심지어 어떤 구간에서는 밤낮 없이 열여덟 시간 동안 포장도로와 비포장도로를 오가며 쉬지 않고 페달을 밟아야 할 정도로 험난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로토 신문사의 신문은 천구백삼 년 이만 오천 부가 발행되었고 다음 해에는 육만 오천 부를 넘기며 천구백삼십삼 년에는 팔십오만 부를 달성하죠. 그렇게 이 대회는 지금까지 백 년이 넘는 역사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대회는 발전했고 오늘날 대회의 루트는 프랑스 지방의 삼분의 일을 통과해야 할 정도인 삼천오백 킬로미터를 달리게 됩니다. 총 스물한 개의 스테이지에 삼 주간 달려야 하는 뚜르드 프랑스는 매년 출발하는 도시가 바뀌며 코스도 변경되는데 어떨 때는 출발점이 프랑스가 아닌 인접국의 도시에서 시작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항상 대회에서 빠지지 않고 필수적으로 등장하는 코스가 있는데 유명한 산악 구간인 몽방투와 랄프 뒤에즈 등이 있죠. 자전거로 저렇게 업힐하는 것을 보면 괜히 제 허벅지가 다 아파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오 년 이후 매년 대회의 최종 스테이지는 파리의 샹젤리제 거리였죠. 대회의 마지막 피날레라고 할 수 있는 파리 시내 퍼레이드는 아마도 지구상 가장 아름다운 자전거 스프린트 모습일 것입니다. 저지 색상에 담긴 의미, 롤에서도 브론즈, 실버, 골드 등 색깔로 티어를 나누게 되는데 백칠십여 명이 참가하는 뚜르드 프랑스에서도 고유의 선수들만 입을 수 있는 색상의 저지들이 존재합니다. 마이오 존느라고 불리는 이 노란색 저지는 스테이지별 시간 기록을 합산해 가장 선두인 선수가 입게 되는데 가장 티어가 높은 저지죠. 노란색인 이유는 가장 눈에 띄기도 하고 앞서 설명한 로토 신문사의 신문지색이 노란색이라서 그렇게 정해지게 되었습니다. 주로 모든 구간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는 올라운더 타입의 선수들이 입게 되죠. 마이오 베흐는 녹색 저지인데 이 저지는 각각의 스테이지마다 스프린트 포인트와 골인 지점의 포인트 획득 구간에서 획득한 누적 점수가 가장 높은 선수가 입게 됩니다. 주로 근육질의 스프린터 유형의 선수들이 입게 되는 것이죠. 마이오 뿌아, 영어로는 polka dot 저지라고 불리는데 산악 구간마다 난이도가 다 다르고 그에 따라 획득되는 점수도 다 다르기에 이때 점수를 합산해 가장 높은 선수인 King of Mountain이 이 저지를 입게 됩니다. 이 디자인이 유래한 데에는 프랑스에서 가장 오래된 초콜릿 회사인 초콜릿 블랑이 당시 뚜르드 프랑스의 스폰서였기 때문인데 이 회사의 초콜릿바가 물방울 무늬 포장지로 되어 있어서 그것을 기반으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마이오 블랑은 흰색 저지로 이십오 세 이하 참가 선수들 중 가장 우수한 성적의 참가자가 입게 됩니다. 마치 장래가 기대되는 신인왕 같은 느낌으로 말이죠. 뚜르드 프랑스에 참가한 최초의 한국인, 체육교사를 꿈꿀 정도로 건장했던 스물여섯 살 이윤영님은 학사장교로 군대에 입대했다가 삼 개월밖에 살 수 없다는 희귀한 판정을 받게 되었죠. 그렇게 암 관련 자료를 찾던 중 암을 극복하고 세계 최고의 사이클 선수인 랜스 암스트롱 선수를 알게 되었고 그렇게 자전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윤영님은 병원에서 죽을 수는 없다고 생각해 두 번의 수술과 스물다섯 차례의 항암 치료를 중단하고 뚜르드 프랑스의 코스를 달려보자고 마음을 먹었는데 실제로 이천구 년 실제 코스를 달리며 마지막 구간인 개선문까지 도착해 한국인 최초로 뚜르드 프랑스 코스를 완주하기도 했죠. 그리고 다음 해인 이천십 년 그는 결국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누가 대신 살아줄 수도 없는 우리들의 인생처럼 그 누구도 대회 도중 페달을 대신 돌려주는 사람이 없죠. 그저 자전거를 타고 달릴 때 자신이 살아있음을 느꼈다는 이은영님에 대해 더 자세히 보고 싶다면 넷플릭스에 있는 뚜르 내 생애 최고의 사십구 일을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밖에 세계적인 자전거 대회 뚜르드 프랑스와 더불어 세계 삼 대 자전거 대회가 있는데 지로디탈리아와 부엘타 아 에스파냐가 있습니다. 먼저 지로디탈리아는 대회명처럼 이탈리아에서 치러지는 대회인데 자전거 웹툰인 윈드브레이커에서 남성춘 선생님이 이 대회의 우승자였던 것 같네요. 그 이유는 뚜르드 프랑스에서 가장 높은 점수의 선수가 노란 저지를 입듯 지로디탈리아에서도 종합 우승자가 말리아 로자라는 핑크색 저지를 입기 때문이죠. 그 다음 부엘타 아 에스파냐는 세계의 대회 중에서 가장 인지도는 떨어지지만 가장 극악의 산악 코스를 자랑합니다. 실제로 가장 급한 경사의 코스는 정상 높이가 천오백칠십삼 미터이며 그 길이만 해도 십이 점 구 킬로미터가 되고 경사도는 이십삼 점 육 퍼센트라고 하죠. 각도로 따지면 약 십삼 도쯤 되는데 수학에서 십삼 도는 얼마 안 된다 생각해 에게 십삼 도밖에 안 돼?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저 각도의 경사를 쉬지 않고 계속 자전거를 타고 올라가야 하니까요. 이 외에 한국에도 뚜르드 코리아라는 자전거 대회가 있는데 권위 있는 대회의 이름을 가져다 쓰는 것처럼 오래도록 유지되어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대회로 거듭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